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12월 5일 업데이트 내용을 요약 정리한 영상입니다. 신규 지역 카미실비아 북부 지역이 추가되었고 검은 사당 클리어 보상이 개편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개선과 추가된 사항들이 있었는데요. 이 사항들을 요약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재밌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신규 사냥터인 카마실비아 북부지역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지역은 카마실비아 서부 잿빛 안개 발원지에서 그늘진 안개 숲길을 통해 이동이 가능한데요. 새로운 지역이 추가되었지만 신규 몬스터 지식이나 새로운 토벌 우두머리는 추가되지 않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카마실비아 북부지역의 권장 전투력은 지역별로 최소 6만부터 최대 6만 5천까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그늘진 안개 초원과 동일한 숲의 상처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이 새로운 지역이 추가된 사항은 제 개인적으론 100작 이상의 전투력을 가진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면서 기존에 있던 상위 몬스터 지역에서 사냥을 할 때 자리가 많이 부족해서 의도치 않게 다른 사람과 같은 곳에서 사냥하게 되는 일명 겹사와 비비기 등의 불편했던 사항들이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패치는 정말 마음에 드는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지난주에도 공지드렸던 검은 사당 콘텐츠의 보상이 개편되었습니다. 현재 1제신의에서 5제신의로 구성된 검은 사당 우두머리의 완료 보상이 이제 동일하게 변경되었는데요. 모든 우두머리의 5제신의 단계를 클리어한 분들은 굳이 5제신의를 다시 플레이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패치는 호불호가 많이 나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모바일 게임이라는 부분에 있어 이 검은 사당 5제신의를 매주 플레이한다는 피로감을 조금이나마 덜게 되었다는 면에선 전 개인적으로 좋은 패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왠지 곧 6제신의 단계가 추가된다거나 설화집에만 있고 검은 사당에는 없는 두 우두머리가 추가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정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숲의 이슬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숲의 이슬은 기존에 있는 새벽 이슬과 카마실비아, 동부, 북부, 서부 지역의 몬스터를 제압하게 되면 획득 물품을 통해 획득이 가능합니다. 숲의 이슬 성향의 기능은 획득을 하게 되면 의뢰를 생성하여 반짝임, 학습도를 제외한 요정 성장 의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요정의 성장을 돕는 패치가 있다는 건 이제 요정의 상위 단계가 나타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예고로 받아들여도 되는 걸까요? 앞서 말씀드린 패치 외에도 몇 가지 개선 사항들이 있었는데요. 아르엘리의 틈 우두머리 중에 하둠 크자카와 하둠 빨강코의 입장 조건이 개선되었습니다. 기존에는 빛의 성수를 사용하여 입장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 이제 빛의 성수 없이 입장을 할 수 있게 되어 빠른 레벨업에 필요한 빛의 성수를 조금이나마 절약할 수 있게 된 좋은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찬사를 통해 적은 양이지만 블랙펄을 획득할 수 있고 게임 내의 순위를 볼 수 있는 순위 찬사에서 이제 클래스별 전투력 순위도 볼 수 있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클래스 순위는 최대 100위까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전 이 패치가 아주 좋은 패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클래스에 얼마나 많은 고투력들이 플레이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고 전체 클래스의 밸런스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진작에 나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좋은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나씩 개선해 나가다 보면 어느 정도의 특정 클래스에게 쏠림 현상이 조금씩 해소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해봅니다.
새로운 이벤트 목록입니다. 잘 체크하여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 중 12월 17일에 진행될 칼페온 연회와 관련된 이벤트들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주 업데이트 내용들을 보면 하나씩 불편한 사항들을 해소해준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모두가 만족할 수는 없지만 지금처럼 작지만 조금씩이나마 개선을 해주신다면 재미를 위해 게임을 즐기는 데 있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12월 5일 업데이트 요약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리츠TV의 모리츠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